이 새벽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십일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선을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아멘.
아멘. 이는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이 시간 구하는 것을 마주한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첫 아이가 생기고 살림이 많아졌습니다. 유모차, 카시트, 기저귀, 분유, 아기 침대 등 아이의 살림으로 가득해지죠. 아이를 데리고 밖을 나가면 평소에는 잘 몰랐는데 유모차가 그렇게 많았어요. 왜 그럴까요? 제 관심이 거기에 있다 보니까 시선이 달라지고 보게 되고 신경 쓰는 것, 주변의 환경과 분위기도 달라지는 것입니다. 아기에 관련된 것을 신경 써야 되다 보니까 아기에 관련된 것들이 주변에 더 많이 보이게 되는 것이죠. 차가 없을 때는 그냥 지나가는 차를 보는 정도라고 생각하면서 잘 몰랐는데 운전을 하게 되면서 도로에 차가 얼마나 많은지, 또 얼마나 다양한 차들의 종류가 있는지, 또 모양이 같거나 또 전혀 다른 차들이 엄청나게 많이 보이더라고요. 관심이 거기에 있고 거기에 신경을 더 쓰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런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잘 보내자. 무슨 일이 있든지 오늘도 감사하며 최고의 하루를 보내자고 말이죠. 그럼 어떻게든 좋은 하루를 보내기 위해 어떠한 것이 좋은 모습인지를 어, 보게 되고 보이게 되고 애쓰게 됩니다. 감사하게 되고 좋은 것, 좋은 것들을 발견하고 생각하게 되죠. 그런데 아침부터 온갖 짜증이나 괴로움으로 아, 오늘도 힘들겠지, 아, 오늘도 하기 싫다, 오늘이 오는 게 너무 싫다, 오늘 뭔가를 해야 되는 일이 있는 게 전부 다 싫다라는 부정적인 필터를 끼워 넣으면 짜증나고 괴로운 일들만 보입니다. 무엇을 찾느냐, 무엇을 생각하고 신경 쓰면서 바라보느냐가 우리가 만나게 될 하루와 세상을 만듭니다. 오늘 본문은 이러한 삶의 원리를 담고 있습니다. 선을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고 악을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한다. 선을 구하는 자에게 악이 임하지 않습니다. 악을 찾는 자에게 선의 은총이 내려지지도 않습니다. 선은 단순히 착하고 도덕적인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선하신 하나님, 또 그분의 선하신 뜻과 바른 길을 가는 것, 또 우리가 행하는 사랑의 행위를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 하나님을 구하는 삶은 하나님의 은총을 입게 된다는 약속이에요. 반대로 악은 이익을 위해서 거짓을 행하고 타인을 해치며 자기 스스로를 높이려는 교만한 태도들을 말합니다. 어, 그런 자에게는 악이 임하게 되는데 이것은 결국 자기가 구한 것을 자기가 마시게 된다라는 거죠. 구하는 것을 마주하게 됩니다. 어, 원하는 것을 그대로 얻게 된다라는 어떤 소유의 개념이 아니라 전체적인 삶의 흐름, 삶의 방향, 삶의 분위기, 삶의 모습에 대해서 말하는 것입니다. 룻기에 보면 이방 여인 룻이 남편이 죽고 삶의 모든 것을 잃게 되었을 때 그녀는 이런 결심을 합니다. 그의 시모인 나오미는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했지만 룻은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 라고 하나님에 대해 신경 쓰고 방향성을 잡고 더 어려운 선택을 하죠. 남편을 잃고 과부가 된 상황에서 그녀에게 과연 그것이 옳은 선택이었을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그녀는 자신의 인생을 위해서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 마음으로 확정했습니다. 그 소망은 결국 보아스를 만나게 되었고 은혜를 입게 되었고 선한 길을 걷게 되었죠. 그녀가 하나님을 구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 대해 더 많은 신경을 썼기 때문입니다. 또 반대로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은 하나님의 백성의 왕으로 세움을 받았지만 하나님보다 자신과 사람의 생각에 비중이 더 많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보다 사람의 일에, 자신의 일에 더 생각을 많이 쓰게 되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의 뜻대로 구하게 되죠. 그것을 구했고 그렇게 행동했습니다. 결국 그러한 불순종과 교만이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게 되고 하나님이 나는 그를 버렸노라 하는 비극이 되어버렸습니다. 누구나가 소원을 갖고 소망을 품고 삽니다. 그리고 그 소망의 본질이 인생의 결론에 이르게 하죠. 그래서 말씀은 우리에게 이 땅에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의 영원한 나라를 꿈꾸라고 말합니다. 그 나라를 바라보며 고통과 슬픔이 없는 삶을 향하여 지금의 고통과 슬픔을 극복하라고, 이겨내라고, 잘 지나가라고, 무엇을 구하면서 갈지 우리들에게 얘기해 주는 것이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했어요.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그래서 무엇을 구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알려주었습니다. 하나님의 원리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뜻과 그분을 구하면 그분이 모든 것을 더하여 주신다고 말이죠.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셨지만 무엇을 구하는가가 중요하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경우도 성경은 말해줍니다. 너희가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였기 때문이라. 어, 겉으로는 선한 목적, 선한 모습, 또 선한 것을 구하는 것 같지만 그 안에 내 정욕, 내 본심, 내 본성, 내 본능에 관한 것들을 구하게 되는 것을 잘못 구하기 때문에 받을 수 없다라고 얘기해 줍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응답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더 잘 아십니다. 하나님께 구하지만 우리의 관심과 중심이 무엇을 향해 있어서 본질적으로 무엇을 구하려고 하는지도 아십니다. 그래서 선을 구하면 하나님의 은총이 있고 악한 마음으로 악의 모양을 구하면 그 악이 우리를 삼킨다라고 오늘 본문은 얘기해 주는 것이죠. 오늘도 선한 삶을 간절히 찾되 무엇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나라를 먼저 구하는 저와 여러분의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의 방향을 바로잡아 주옵소서. 인간의 삶에 얽매이지 아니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욕심과 악을 버리고 하나님의 선을 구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그것을 행하기 위해 애쓰는, 또한 그러한 것들만을 바라보고 또 따르는 우리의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관심이 세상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하시며 주어진 세상에서 어떻게 살아가며 무엇을 하기를 바라시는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분별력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그냥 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선하심과 돌보심을 구하며 사는 인생 되게 하시고 주께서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우리의 영원한 기쁨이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